말씀시 그리하여 유엔군이 제일 먼저 상륙한 곳이 흥남이었습니다. 하나님이 바쁘게 구해야 할 아들이 그곳에 있었기 때문입니다. 공산당은 그 전날 갇힌 사람들에게 밥을 준다며 산속으로 데리고 가 전부 죽였습니다. 모두 다 죽더라도 난 죽지 않는다. 어떠한 비운의 참사가 벌어지는 자리에서도, 총살을 당해 쓰러지는 자리에서도 난 결코 죽지 않고 살아남을 것이다. 다짐하고 다짐했습니다. 다음 날 내가 끌려갈 차례였습니다. 그러니 하나님이 얼마나 바빴겠습니까? 그런 상황에서 유엔군이 흥남에 상륙했습니다. 그리하여 나는 감옥에서 나올 수 있었습니다. 구성 이기련, 낭송 박상헌.